해킹으로 정보를 입수할 수 없다면 애초에 잠입 시도도 못하는 거 알아? 타자 2000의 해킹 실력을 얕보지 마.
현장에 흔적을 남기면 그건 프로가 아니라 아마추어지. 들키지 않으려면 깔끔한 뒤처리와 증거 조작이 가장 중요하잖아.
에이전트라 하면 당연 몸으로 하는 싸움이지. 직접 적과 싸워 이기는 게 에이전트로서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
빠른 발이 없다면 유능한 에이전트를 할 수 없지. 민첩하고 빠르게 치고 빠지는 게 임무에서 가장 중요해.
주먹으로 싸워서 언제 이기겠어? 사격 실력은 내가 가장 최고라고 말할 수 있어.
내 능력을 알려줄까? 화려한 말솜씨로 상대를 현혹하고 완벽한 다국어 능력으로 다른 나라의 스파이들까지 손쉽게 상대할 수 있지.
내가 없으면 숨어버린 적을 추격해서 아지트에 침입하는 건 불가능해. 내 뛰어난 귀와 감각만 있다면 이 청진기 하나로 모든 잠금 공간을 뚫어버릴 수 있어.
몸으로만 승부를 본다는 생각은 버려. 상대의 심리를 빠르게 파악하는 내 능력이 없다면 임무에 필요한 정보를 빼올 수 있을까? 자, 넌 방금 짬뽕이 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을 거야. 내가 여기서 너희들을 총지휘하는 총지휘관이니까 내 말 잘 듣도록 해.
아니고.
아니고 잠깐. 난 이만.
잘 가.
우리 엄마가 빨리 들어오래 오늘.
아니 그 자식을 잡아야 된다고. 그 그 자식을 잡아야 된다고.
자식이 도대체 누구냐고. 누구냐고.
그러니까 지금의 핵심 인물을 잡아야 되는데 내가 해킹을
해볼까?
프린터기는 그쪽이라고요.
하나 둘 셋 하자.
분석해서 잘해주세요.
태일이 형 과학자예요?
나는 해커지. 이제 아직 몰랐어?
저희 프린터기 그쪽이라고요.
어딨어? <laughs> 직급이 뭐였지?
같은 팀원이잖아.
저희 프린터 그쪽에 있다고요.
아 근데 우리 뭐 하는 곳인데?
여기
NCTA가 어떤
New Creative Technology.
그러니까 우리가 악당이야. 착한.
우리 고깃집. 우리 삼겹살집.
아 이거 유니폼이야 유니폼?
레시피를 위해서 오늘 모인 거야.
우리 삼겹살집이야.
모여봐 모여봐. 우리 오늘 진짜 열심히 해보자. 내가 파이팅 하면 파이팅 해.
겁나 크게.
진짜 간다.
겁나 크게.
하나 둘 셋. 파이팅.
우리 팀 어디 나가기 전에 항상 하는 거 있잖아. Let's get it!
할게.
자, BGM 웅장하게 하자고.
자, 태일. 자, 유타. 팀원.
너 잘못했어.
괜찮아.
아니 메르시.
근데 인간적으로 이 형은 해커인데.
나는 총을 놓은 지가 좀 됐거든.
아 근데 해커가 수학을 잘해야 돼. 그래서 이 형 잘할 거야. 계산 잘 돼.
예! 어쩔 수 없어? 너 팀 아니야?
이타 그 앞에 침 발라놔.
아 여기?
어.
그거 말고. 탄이 잘 날라가. 아까부터는 세 발만.
세 발의 피야, 세 발의 피. 세 발락지야 그냥.
오.
사랑의 큐피드.
다 부숴버려.
그래, 다 떨어뜨려 봐봐.
모두 조용히 해주겠어?
됐고요. 오케이.
누구 손에서 폭탄이 터질지 참 기대가 되는군.
준비 시작.
오늘 아침에 눈을 떴는데 이모가 나를 불렀어. 밥을 먹으려다가 태일이 운동하는 걸 봤어. 나도 운동 욕구가 아주 치솟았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만 턱걸이 20개를 했어. 하고 나서 밥을 먹다가 소화가 안 되길래 다시 운동하러 갔는데 태일이 형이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웃었는데 Taste Butterfly가 너무 아름다워서 난 영상으로 찍다가 화장실에 가버렸는데
화장실에서도 Taylor's Butterfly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멈췄어.
뭐를?
멈췄어?
화장실에서 내가 하고 있던 거를.
멈추면 안 돼.
아니야?
나도 모르게 그만 <laughs> 불렀어. 나도 해찬이를 불렀는데 옆에 잔이 형이 있길래
같이 화장실 쪽으로 갔어.
화장실 안에서 나오고 있는 해찬이랑 태일이 형을 봤는데.
아닌데? 해찬이랑 나 같이 갔는데 화장실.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화장실에서 나오고 있는 정우랑 재현이를 봤는데.
아, 같이 갔는데.
화장실에는 본인이 있는 거야.
들어오려고 하는 재현이를 봤는데.
재현이 다 들어왔어.
들어왔다.
반가워서 하이파이브를 쳐서 수건으로 나 하이파이브를 하다가 수건으로 모자라서 두 개의 수건을 합쳐서 하는데 손목이 나갔어. 그리고 나서 내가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진짜 이 풍선은 안 터진다 생각하는 마크가
아니 이거 다시.
그래서 책방에 책이 있는지 없는지 나도 모르겠고.
가방 안에 있는 키워드를 얘기해.
단어 얘기하는 와, 저 형 바보야.
가방 안에.
칫솔, 양세통, 아니야, 면책, 지갑, 면봉, 마리클레인.
영양제.
마크.
가방 안에
마크. 마크 안 돼?
말이 되는 거.
마크 지갑.
말 도덕자?
어.
마크? 마크. 형용사도 돼요? 막 더러워 이런 거 돼요?
안 돼, 안 돼. 단어, 단어.
왕대갈, 미, 바나나, 칫솔, 안구, 성경책, 밴쿠버, 엉덩이, 가습기, 내가 할 수 없는 가습기, 저스틴 비버, 샤워, 수건, 랩.
쫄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칫솔, 캐나다, 치약, 점, 어머니, 영어, 저스틴 비버, 눈썹, 구레나루.
아 뭐야. 잠깐만. 겨드랑이.
신발.
비타민.
아 했어. 비타민 했어.
비타민 언제 했어? 장어즙.
아, 나랑 하고 싶은 사람 나와.
오이.
어이.
해찬이. 너 하는 거야?
덥네.
나 유타이를 할게.
오케이.
마크? 아, 정우야.
뭐야.
Yo, yo. So I want a clean battle over here, yo. Mark on the right, on the red side, Yuta on the blue side. So what we got over here is the guy from all the way over in Vancouver and the guy all the way from Osaka. We're gonna get it started competition.
김도영, 너 나와.
오케이, 정우 형 대 도영이 형.
오.
Okay, so on the right side we have a guy from all the way from Guri. On the left side we have all the guy, he came all the way from Gimpo. Gimpo. Okay, on the right side we got Moon, Tae, one. On the left side we got a Jung, a J, a to the Hyun. On the left side we got the worst, the weakest Haechan. On the right side we got the world's most amazing, one and the only, one and only Johnny Suck.
That's so unfair.
Ready, set, start.
오빠 사랑해.
주머니 빼고 할게.
야, 그거.
Stop, stop,
아, 이겼다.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졌어? 오케이, 수고.
아, 내가 쟈니 형 어떻게 이기냐고.
야, 했잖아. 다 찍고 싶지 않으면 너도 쟈니랑 똑같은 색으로 맞춰.
아, 도와줘?
방법이 없어.
도와줘?
도와줄 수밖에 없어.
그럼 10초 만에 다 파란색으로.
Alright, I'll be doing it this time, yo.
No, I got it. I got it.
Oh, you got it? Alright, wait, wait, on your mark. Wait. Go!
땡.
아, 힘들어.
자,
뭐야.
쭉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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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올려. 다리 올려서 해.
아?
어.
세 개.
아니, 유타 형 뭐야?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뛰어? 뛰어도 돼?
오른발 옆에. 그냥 아니, 오른발 옆에. Nice. This Christmas will be every time on Christmas.
바닥에 둬야 돼. 바닥에 둬야 돼.
형 진짜 이거 우리 we're talking about centimeters right now.
야야야. 그리고 두 발 크게 뛰어 그냥.
오른쪽. 오른쪽으로 계속 쭉 가. 오른쪽으로만 가. 오른쪽으로만.
우리 목소리만 들어.
우리 목소리만 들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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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음에 그대로 점프해.
아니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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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눈 가리개 살짝 올려.
그대로 밟아. 밟아. 그렇지.
그다음에 밑을 봐.
마마.
역시 너희에겐 아직 훈련이 더 필요하군. <laughs> 열심히 노력해서 더 나은 에이전트로 에어컨으로 읽어.
에어전트. 에어 detergent.
더 나은 에이전트로 거듭나길 바랄게. 이번엔 우리가 엔도시의 평화를 지키러 가겠어.
오케이.
리액션 주세요. 리액션 주세요.
오케이.